사랑하는 임종갑님께 묻겠습니다. 사랑하는 임종갑님은 하나님께서 우리 임종갑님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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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을 임종갑님을 위해 보내는 걸 마다하지 않으시고 그 아들이 임종갑님을 위해 고통당하고 수치당하고 죽임당하는 걸 마다하지 않으시고 임종갑님의 삶에 구원자가 되고 주권자가 되신다는 걸 믿으세요?
멀리 돌아온 이 길 끝에
네.
내 아버지의 집이 있다네.
그 믿음의 근거에서 사랑하는 임종갑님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드리겠습니다.
이 추하고 피곤한 내 삶이 잠시 물러들 수 있는 그곳, 헤매이고 목말라 하며 늘 그리워하던 아버지 집, 모든 걸 잃고 이제야 돌아왔네. 내 영혼이 쉴 수 있는 그곳, 언제나 기다리신 내 아버지의 그 사랑, 나 이제 돌아가 품 안에서 다시는 떠나지 않으리. 내 아버지 반기시네. 보잘것없는 두 손 잡으시네. 그 품에 안겨 다시 물러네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 언제나 기다리신 내 아버지의 그 사랑, 나 이제 돌아가 그 품 안에서 다시는 떠나지 않으리. 내 아버지 날 반기시네. 이 보잘것없는 두 손 잡으시네. 그 품에 안겨 나 쉼을 얻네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 내 아버지 날 반기시네. 이 보잘것없는 두 손 잡으시네. 그 품에 안겨 나 쉼을 얻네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
자, 여러분, 오늘의 마지막 침례자, 오늘의 46번째 침례자고요. 자, 여러분, 유민서님이십니다. 마지막이에요, 여러분.